이건 뭐 등산이 아니고 힐링입니다. 힐링. 이렇게 좋은 운동이 있습니까? 삼 번 출구로 나갑니다. 음, 오랜만이다. 여기 이렇게 쌍용자동차 보시카 서비스 골목으로 들어갑니다. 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퉁퉁입니다. 이제 여름이네요. 등산을 안 한 지가 꽤 됐어요. 그래서 오늘, 오늘은 사패산만 찍고 가려 합니다. 화장실에서 재정비를 하고 사패산 길로 갑니다. 사패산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사패산으로 가는 코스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것만 해도 의정부 시청에서 가는 방향, 의정부 예술의 전당 뒤편으로 가는 방향, 의정부 롯데캐슬 아파트 옆쪽으로 가는 방향, 실내 배드민턴장 쪽으로 가는 방향, 그리고 회룡사 쪽으로 가는 방향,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회룡사 방향을 택했습니다. 아, 날이 완전 여름이 다 됐습니다. 아, 이제 이런 고어텍스 자켓도 집어넣어야 될 것 같아요.
실내 배드민턴장과 이 회룡사 코스 임도길이 좀 길게 지루하게 있지만 등산로에 이제 진입하면은 계속 숲길입니다. 거의 숲속이라 아, 굉장히 산뜻한 느낌으로 산행을 할 수 있어요. 넌 언제 와도 나를 이렇게 반겨주는구나. 아, 가슴이 이렇게 답답해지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산에 가야 되는데 산에 가야 되는데 하다가 시간을 겨우겨우 내서 오늘 느지막이 오게 됐습니다. 아, 또 일이 있어가지고 그거 준비하다가 보니까 시간이 두 시가 넘어가서 아, 오늘 못 가려나 했는데 해가 길어지는 바람에 그냥 가보자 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아, 좋다. 회룡 일목교. 아, 아, 생각하면서 걷기 참 좋아요. 어머, 뭐 했다고 이 점 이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laughs> 회룡 이목교가 또 나왔습니다. 아, 재밌어. 숲도 이쁘고 잔잔하고 재밌어요. 아, 좋아. 어우, 흔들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의정부에 거주했을 때 사패에서 도봉으로 많이 넘어갔는데 컨텐츠를 아껴야 하니만큼 오늘은 사패 하나만 타려고 합니다. 이렇게 철계단이 계속 이어져 있어요. 이건 뭐 등산이 아니고 힐링입니다. 힐링. 하, 이렇게 좋은 운동이 있습니까? 피톤치드도 마셔가니까 기분도 너무 좋아지고, 근래 속 시끄러운 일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아, 약간의 정화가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바람 장난 아닙니다.
왼쪽으로 가면 자운봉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사패산입니다. 저는 오늘 사패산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맙다. 아, 사패산 온 것 중에 오늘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았었나 봐요. 아, 오늘 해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하, 어머, 계단이 이렇게 있었네요. 시간이 오래돼서 하산하려고 합니다. 안녕.
저는 등산을 해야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침침하냐 했는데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네. 어, 저는 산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위로가 되고요. 오늘 또 사패산한테 너무 고마워요. 아, 스트레스를 진짜 날려줍니다. 날려줘. 거짓말이 아니고 많이 위안을 받고 갑니다. 음, 일목교까지 왔습니다. 아, 사패산아 고마워. 나중에 또 올게. 오늘 이렇게 혼자 오랜만에 조용히 천천히 등산을 했는데요. 정말 많은 위로를 받았고요. 많이 생각하고 갑니다. 큰 도움은 됐어요, 오늘. 너무 고마운 산입니다. 사패산. 조만간 또 좋은 곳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퉁퉁이가 홀쭉해지는 그날까지 사사사!
십삼 번에서 주문하신 음식이 일 단에 있습니다. 음식을